My head is heavy, let me lay it down. Into your love, I would love to drown. I need that story I used to hear to run on and to invisible.
걸어줍니다. 이대성. 이승현 오른쪽 돌파 이후에 bumping 밀쳐내면서 두 점 정확합니다.
네. 좀 살이 많이 빠졌던 것 같았거든요.
네네.
이제는 좀 컨디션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잡은 이후에 숏 코너 두 점 이승현 선수입니다.
네.
돌아나온 이대성 pick and roll 이후 자이프라인 점퍼 이승현입니다.
네, 여유가 있었, 아, 바로 올라가지 못했어요.
하지 않았습니다. 네. 오른쪽 돌파 엘보 지역 빼줬고 이승현 왼손 야투 정확합니다.
네.
예.
양호종 선수가 좀 무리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두 선수 모두 타이밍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이승현 fadeaway! 이승현 쪽으로 일단 투입하는데요. 그대로 올라갑니다. 림을 통과! 스크린, 바운드 패스. 이승현의 슈팅 깨끗합니다. 이승현에게 paint zone 안까지 들어왔습니다. 스텝 놓고 득점 성공. 한호빈 오른쪽 long two를 던집니다. 그런
어디로 가나요? 자, 일단은 오리온이 살렸습니다.
네.
빠른 패스 허일영의 패스 받고 이대성 이승현 득점 넣어줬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네.
이승현 post up 최부경을 부딪혀보고 있습니다. Turnaround shot 득점 이승현.
네.
High post 허일영 넣어주는 패스.
지금도 미스매치죠, 이승현 선수.
네, post up 밀고 들어가면서 이승현 득점입니다.
네. 자, 에스케이가요.
네. 다섯 점차. 자, 이승현 바로 올라가네요. 들어갔습니다.
네.
한호빈 바운드 패스 이승현 발맞춰 올라갔습니다.
아, 네.
Two point. 원치가 방금 이제 다시 기록을 바꿨습니다.
좀 움직여줘야 되겠죠.
Spin move 이승현 두 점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네, 하나도 없었거든요.
전반에 영 개였고 삼 쿼터 때 이종현 선수 턴오버 하나 나왔었는데 자, 이승현 빠른 돌파로 득점합니다.
예. 예. 어, 네.
자, 최원영을 따돌렸습니다. 밀고 가다가 외곽으로 이승현의 석점.
네.
만들었습니다. 이승현 선수의 뒤로 김진유. 자, 스크린 걸어주고 안쪽 돌파 외곽으로 뺍니다. 로슨 석점 실패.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 골밑 득점 이승현입니다. 바운드 패스 이대성 스크린 절묘하게 빠져나왔습니다. Mid-range jumper 정확합니다. 허일영 안쪽 투입. 이승현 돌아섭니다. Fadeaway 득점 성공.
네.
스크린 한 발 들어왔습니다. 이승현 던집니다.
네.
정확합니다.
오늘 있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십삼 대 사십육입니다. 이승현 이번엔 놓치지 않습니다.
네.
결정적인 block shot 그리고 이승현 들어갑니다.
네.
최진수의 수비 이겨내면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만 외곽으로 뺍니다. long two 선택 이승현입니다.
지금 도와주는 건 좋.
오리온의 공격 이승현.
아, 지금도 최진 선수가 블락을 의식했어요. 이재성 선수가요.
네, 장재석과의 매치업 속였습니다. 이승현. 왼쪽 코너 임종일 베이스라인 공략하다 내줬습니다. 이승현 미드레인지 들어갑니다.
네. 아, 양팀이다.
그렇습니다. 양팀의 이 쿼터 오리온의 공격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운드 패스 이승현 비어 있었습니다. 뱅크 shot 득점.
네, 오리온.
줘야겠네요.
네, 파울 네 개라고 해서 뭐 끝까지 못 뛰는 법은 없거든요.
그렇죠. 자, long two 이번에는 이승현 득점. 사 쿼터 남은 시간은 삼 분 사십여 초.
아무래도 고양 오리온 입장에서는 좀 아쉬움이 많죠.
자, long two 여기는 이승현의 영역입니다. 로슨 이, 이승현 스텝 백 이후에 쏩니다. 들어갑니다. 이종현 힘으로 차바위를 밀어봤고요. 오픈 찬스 던집니다. 이승현 석점.
좋아요. 어, 먹혀들고 있고.
이번에도 이, 이승현 또 갑니다.
아,
또 들어갑니다.
지금 없네요.
아, 임준수 선수가 오늘 <laughs> 엔트리 없거든요.
그래서 좀 조용해요.
갑니다. 이승현 석점 세 개째. 살짝 건네줍니다. Pick and pop 이승현 석점.
한호빈의 엔트리 패스 위디 반대편으로 빠지는 이승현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이승현 선수의 어, 블락이에요.
이승현 two point. 자, 송창용에게 열어줬어요. 오, 걸립니다. 이승현의 block shot. 그리고 속공 기회입니다. 이승현 올려놓습니다.
좋아요. 이번 득점은
이종현의 post up입니다. 이승현 받고 mid-range jumper 들어갔습니다. 이승현.
움직임이 없어요.
자, 이승현 미스매치 상황 turnaround shot 들어갔습니다. 이승현.
예, 지금도 뭔가
위디 허일영 빠져나오면서 one dribble 이승현 던지네요. 들어갑니다. 이승현. 명선이 받았습니다. 이승현의 스크린 pick and pop 이승현 역전!
야,
역전 득점입니다. 이승현. 왔습니다. 오리온 허일영이 반대편을 봤습니다. 이승현의 석점포.
라건아 선수가 이승현 선수.
한호빈, 이승현, 이동엽이 앞에 있어요. 스핀 무브. 대각 두 점 깨끗합니다. 이승현. 허일영, 한호빈, 이승현 스크린.
일단은 이건희 선수도 다 수비를 잘 해주고 있거든요.
Two-man game 깨끗하게 성공해냈습니다. 이승현의 득점.
득점에 묶여있는 고양 오리온의 공격입니다. 이대성의 패스 날카롭게 베이스라인 쪽 코너 두 점 이승현.
지금은
자, 육 분 사십여 초 남아있는 양팀의 이 쿼터 로슨 거쳐서 골밑에 이승현 득점.
또 패스예요.
엘보 지역 쪽에서 내줍니다. 이승현의 두 점.
네, 오리온은 지역 방어에
Open eye.